안녕. 저희는 공항 견학을
Yes. 가져올걸.
어, 끝이야, 끝. 끝. 우와, 우와, 우와. 어, 봐봐. 어, 아, 돈 내야 되나?
아, 에? 여권이 없어. 공항에서 사람들이 가장 유용하게 많이 이용하는 공항 시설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?
요즘 좀 많이 유행이었던 유심 카운터가 뒤편에 있거든요. 그래서 통신 3사 다 있고 그쪽에서 유심이랑 교체도 해주시고 로밍도 해주십니다.
감사합니다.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하기. 가위바위보 진 두 명이 하기.
진심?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너는
우와.
안녕하세요.